다니엘 기도의 제십칠 일차 예, 말씀 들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네요. 예, 찬양하시는 분들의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가사가 너무 은혜되고, 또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우리가 찬양하고 있는 한 하나님께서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소서. 주여 역사하옵소서. 하나님의 찬송과 찬양이 온 나라에 울려 퍼지게 하시고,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이 온 세계의 복음의 종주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한국 예루살렘이 회복되게 하여 주소서. 이렇게 찬양하는 우리 무리 속에 주여 우리도 찬양합니다. 주여 돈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. 아멘. 나의 아는 듯이 그린 양 예수. 할머니들이 부르기에는 어려운 노래지만 가사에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. 곧 말씀이 끝나면 또 오늘 강사님을 통해서 주실 은혜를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립니다. 하나님이여 역사하소서. 기도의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. 찬양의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. 오륜교회 다니엘 기도팀에 힘을 주시고 하나님 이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온 세계가 새 힘을 얻고 하나님 대한민국이 또 새롭게 기도의 불로 붙게 하시고 주여 온 나라가 기도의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. 아멘. 주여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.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일사가고 하나님 우리도 주와 함께 기도합니다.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십일 일까지 하나님의